어, 우리가 지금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 것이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까지 함께 살펴보고 이제 이 장으로 넘어가 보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전서에 대한 큰 주제는 이제 소망, 소망입니다. 우리 강성교회가 소망을 품듯이 데살로니가 교회도 소망을 품고 간 교회였었습니다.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이유는 일 장에 보니까 은혜와 평강이 그 교회에 가득 찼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가득 찬 교회의 모습들이 어떤 모습이었냐면 믿음의 역사, 스토리를 막 믿음으로 스토리를 만들어내고 그 안에 사랑의, 사랑의 수고가 막 벌꿀처럼 일어나고 소망의 인내가 가지고 있는 삶의 모습이 쫙 드러났습니다. 이 삶의 모습들이 어떻게까지 확장됐냐면 아가야로부터 마게도니아 전 그리스 지역에서 쫙 소문이 퍼져나간 거예요. 이렇게 소문이 퍼져나가는 것도 감사한데 진짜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떤 핵심적인 가치를 놓치지 않았냐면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라고 하는 이 마라나타 신앙을 아주 견고하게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일 장 이야기입니다. 이 일 장의 이야기를 쫙 넘어가면 이제 이 장으로 넘어가요. 이 장으로 넘어가면 자, 내가 다시 한번 너희들에게 좀 이야기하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던져요. 왜냐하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딱 삼 주 동안 이렇게 쭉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이런 역사가 막 일어나요. 그러나 그 역사가 정말 핵심 가치를 놓치지 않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고 싶은 거예요. 그게 뭐냐면 복음입니다. 복음. 이 절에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복음. 이 장에서 보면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이야기가 계속 단어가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복음. 복음이 어디에 속했냐면 하나님께 속하였다 라고 한 이야기를 막 반복적으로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복음. 복음이 무엇인가? 복음은 기쁜 소식이겠죠? 기쁜 소식. Good news입니다. 이 good news를 딱 정리해보면 뭐냐면 사도행전에 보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것이 복음의 핵심 가치입니다. 복음이 뭐냐면 좋은 소식인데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이왕이면 조금 더 많이 좀 띄워주세요. 자, 그렇지. 예수를 믿으면, 그래서 이제 주보를 보지 말라는 거예요. 앞에를 말하는 거예요. 앞에를. 주보 보면 막 어지러워. 앞에 보면 제가 일부러 활자도 크게 했더라. 활자도 그냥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활자도 크게 해놔랬습니다. 아, 뭐냐면 결국은 사도행전 십육 장에 있는 말씀, 예수를 믿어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 라고 하는 것이 이제 복음입니다. 복음, 복음. 아, 복음이란 것이 good news인데 내가 살 수 있는 것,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예수밖에 없는구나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그 이 예수를, 예수를 어떻게 내가 전할 것인가가 이제 오늘 복음 이야기예요. 지난 시간에 딱 그 중에 하나를 이야기했어요. 너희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목숨까지도, 목숨까지도 전하라 라고 하는 것이 how. 너희들이 이 good news를 가지고 있는데, 이 구원의 소식을 가지고 있는데, 이 가지고 있어서 이것이 폭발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는 사랑이 동반돼야 된다. 이 사랑이 동반돼야 복음이 역사한다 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how, 어떻게 이 복음을 전할 것인가? 사랑으로, 사랑, 복음과 함께 사랑으로 전하라 라고 하는 것이 지난주 말씀입니다. 어, 기억나십니까? 기억나지 않아도 괜찮아요. 반복 또 반복할 테니까. 최고의 반복이 뭐죠? 아, 틀렸어. 최고의 학습이 뭐죠? 반복 학습이야. 자, 틀렸다고 반응을 보이지 않으셔. 이건 대단하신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복음과 함께 사랑을 전하라가 이제 첫 번째입니다. 오늘 그 두 번째 이야기, 세 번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사랑의 영혼, 영혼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막 전했습니다. 여기에 머물지 않고 너희들이 이제 복음 전하는 사람 어떤 태도여야 되느냐라는 것이죠. 두 번째 첨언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진정성을 이야기해요. 복음을 전할 때 너희들이 진정성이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복음은 결코 값싼 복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라도 거저 나눠주는 이렇게 가벼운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전단지 나눠주듯이 길거리에서 이리 나눠주는 것은 더더구나 아닌 것 같습니다. 그저 길거리에서 흥얼거리면서 던지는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람을 속이려고 던지는 말은 더더구나 아닙니다. 우리의 말씀은 우리의 말씀은 삼 절 보십시오. 삼 절 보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권면은, 아, 그러네요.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 부정에서 난 것도 아니고 속임수도 하는 것도 아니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도 아니고 순전함 같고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라 깨끗함이고 속임수가 아니라 신실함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 전하는 사람의 태도, 태도. 즉 복음을 전한 사람의 진정성 같습니다. 가슴을 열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입술로 그저 떠버리는 것이 아니라 구령에 대한 열정, 영혼에 대한 사랑.
진정성이 있어야 된다는 말이겠죠. 여러분, 가짜는 쉽게 노출됩니다. 한 번은 속을 줄 몰라도 두 번은 속지 않는 것이 가짜입니다. 그런데 슬픈 현실이 있어요. 요즘 너무 복음이 값싸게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도 모르게 값싼 은혜에 사로잡혀 버렸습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 말에 그냥 믿어줄 태세요. 그래, 믿을게, 믿을게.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이 진정한 의미를 모른 채, 복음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신앙생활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심지어 복음을 가장하고 우리를 속이는 경우도 많아요. 이단들이 그렇게 우리를 접근합니다. 가짜를 가지고 막 진짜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런지 이단의 속임수가 속임수에 쉽게 넘어간 사람들이 주변에 너무 많아요. 젊은 사람들도 많아요. 젊은이들이 이단에 몰려간 이유들을 보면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들은 기존 교회가 자기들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전통과 과거의 구습에 사로잡혀 있는 교회의 소망이 없다는 말이겠죠. 우리는 너무 우리 자신만의 믿음만을 주장한다는 거예요. 자신이 믿고 따르는 전통만이 진짜라고 주장하고, 우리도 모르게 전통이라는 탁 사슬 아래 탁 묶여 있어 버리고, 그 모습을 보면서 젊은 사람들은 우리를 뭐라고 말하냐면 꼰대 신자라고 말합니다. 꼰대라고. 교회의 갈등, 교우들의 갈등, 내면의 갈등은 있는데 교회는 진짜 아무런 대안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리저리 기웃거리면서 젊은 사람들이 안식처를 찾습니다. 이를 교묘하게 이용하는 것이, 이용하는 것이 이단들이기도 해요. 신천지를 비롯해서 사이비 집단에서는 처음에는 이런 인간적인 교리를 잘 갖게 되면서 젊은이들을 심리, 젊은이들의 심리를 이용합니다. 기존 신자들에게도 물론 접근해요. 교회 분열을 조장시켜요. 교회를 혼란시켜요. 자기들만이 진짜라는 거예요. 목사들을 교묘하게 비판합니다. 목사들은 돈밖에 모른다고, 교회는 정치 집단 같다고, 기존 교회에 소망이 없다고. 하지만 이단들이야말로 우리가 건강한 신앙을 갖지 못하도록 그래서 아주 미혹하는 사이비 집단들 아니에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사 장 칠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성경에는 이처럼, 이처럼 끊임없이 정신을 차리라, 근신하라, 기도하라 누누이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정신을 제대로 차리지 않으면 넘어지니까. 이것이 우리들의만 문제가 아니라 이미 초대교회부터 시작해서 이천 년의 역사 동안 끊임없이 끊임없이 교회를 넘어뜨리고 하는 수많은 이단의 집단들이 있었습니다. 기존 교회를 향하여 끊임없이 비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 년 동안 교회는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가짜와 진짜가 있어요. 가짜와 진짜. 이것은 구별하는 방법이 있대요. 진짜는 고난이 오고 고통이 오고 위기가 오면 그 의미를 찾는데요. 그런데 가짜는 고난이 오고 고통이 오면 피해버려요. 피한다고 돼요? 피하면서 유혹에 넘어져 버려요. 아무리 가짜가 우리를 흔들어 놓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신앙이 흔들어지지 않아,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데, 가짜는 찰나적으로 견고한 것처럼 보이지만 지속되지 않잖아요. 항구적이지 않아요. 그런데도 가짜에 넘어갑니다. 여러분, 가짜 복음, 값싼 복음 속지 마십시오. 진정한 복음의 진정성을 맛본 사람, 진정적으로 맛본 사람이, 이 맛봄을 경험한 사람만이 복음의 진정성을 가지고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이제 사월, 삼월 달부터 수요일 날 열두 분이 우리 이권사님과 신목사님 중심으로 이 교회 다시 한번 이제 봄맞이 전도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목사님이, 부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사람, 처음에 열두 명, 소망컨대 스물네 명, 마흔여덟 명, 많은 사람이 복음을 전했으면 참 좋겠어요. 개봉동, 양천구, 양천구, 대한민국. 왜? 복음의 진정성을, 감격을 경험한 사람은 자연스럽게 이 복음이 흘러넘쳐요. 넘쳐 넘쳐요. 전단지를 뿌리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값싸게 예수 믿으세요, 구원받아라고 아니잖아요. 내가 이 말의 의미를 진정 닮아서 내가 죽어서 살았으니, 내가 십자가의 복음을 받았으니 이것을 나누고 싶다라는 진정성 말이에요. 진정성.
복음의 증거는 단지 인간적 수단이나 술책으로 되지 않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한 부영, 대형교회 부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마음이 짠했습니다. 대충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교회가 봄, 가을로 전도 집회를 한다고 합니다. 자기도 자기가 맡아야 되는 교구, 구역별로 담당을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수단과 방법을 통하여서 사람들을 동원합니다. 한두 번 이런 방법을 써서 동원하다 보니까 약간 허탈감이 들더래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는 해요. 봄에도 가을에도 전도 집회를 하면. 근데 순식간에 그 다음 주 되면 싹 밀물처럼 사라져버려요. 그러니 허탈하겠죠. 일 년에 두어 번 하니 얼마나 초라해지겠어요, 자신이? 전도 집회가 왜 중요하지 않겠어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복음의 능력 경험하라고, 가까운 교회 가라고, 강성교회 오라고, 뭐가 나쁜 일이겠어요? 이렇게 복음 전하는 건 매우 중요해요. 그런데 문제는 자신이 이런 기쁨이 없이, 복음의 진정성이 없이 형식적으로 인원동원을 하다 보니까 너무 허탈감이 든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쉽게 복음을 값싸게 전하는 것은 아닌가, 무척 자괴감이 든다고 심한 안타까움을 저에게 토론하는 것을 제가 가만히 들었습니다. 전도 집회하기 위해서 양로원에 가서 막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이런 모습들을 보니까 자신이 너무 안타깝고 한스럽더래요. 왜요? 전도 행사니까 그렇게 해야겠죠. 근데 진짜 진짜 목사이면서도 목사이면서도 복음의 진정성, 복음의 경험들, 복음에 대한 확증이 없으니 행사를 위한 행사를 펼쳐져 버렸으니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물론 이렇게라도 복음을 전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중요해요. 그러나 이러한 딜레마 속에 자신의 모습을 잘 냉철하게 보니까 너무 초라하더래요. 여러분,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복음을 전하는 건 매우 중요해요. 하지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너무 값싸게, 너무 값싸게, 너무 값싸게 자신의 경험 없이, 체험 없이, 확증 없이 전하다 보니까 기쁨이 없는 거예요. 복음에 대한 정수가 사라져 버렸어요. 태도, 마음 사라져 버렸어요. 복음을 전하는 자가 승부를 걸려고 하니까, 승부를 걸려고 하니까 소경이 소경을 이끌어 버리니까 어떻게, 어떻게 역사가 일어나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복음의 신실성, 확실성에 근거할 뿐만 아니라 전한 자의 입술, 전한 자의 삶을 통해서 구원의 메시지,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해야 복음의 능력이 발현될 거 아니에요. 폭발할 거 아니에요. 복음의 능력은 기적을 동반한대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젊은 사람들에게 삶의 문제를 해결해 준대요. 내면의 갈등 속에 속앓이 하는 사람은 내면의 문제가 해결된대요. 참자유를 모르는 사람에게 참자유가 무엇인가를 가르쳐 준대요. 왜요? 진정한 자유는 진리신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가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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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우리 안에 사라져버리는 이 복음에 대한 체험, 복음에 대한 사랑, 십자가의 은혜, 혹시 우리가 망각하고 있지 않는지, 망각하고 혹시 잃어버린 것은 아닌지, 그렇게 다시 되새기면서 수요일날 복음을 전하기를 소망하고 저와 여러분이 입술로 삶으로 복음을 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셋째, 복음을 전하는 자는 진정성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잘 코드가 잘 안 맞아요. 지금 방송실하고 성질을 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성질 워워 줄이고 딱딱 신경 쓰다가 올려줘야 돼요. 셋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자, 그 사 절 보십시오. 사 절, 사 절, 사 절, 사 절, 사 절 본문 올려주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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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복음을 위탁받는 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뭐라고? 사람을 기쁘시게 함이 아니고 자기의 만족을 누리는 것은 더더욱 아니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한대요. 그 중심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인생의 제일된 목적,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그분의 영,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것, God is the first. 하나님이 최고입니다. 하나님이 우선입니다. 자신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최고고 제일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태도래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기뻐하는 것들을 최우선하는 것, 그것이래요.
자, 그런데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증인의 삶을 산다고 하면서 얼마나 인간적인 삶의 모습을 우리는 잘 드러냅니까? 봉사할 때도 그래요, 여러분. 사람에게 위해, 사람을, 사람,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일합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으면 쉽게 포기합니다. 심지어 원망합니다. 이게 우리예요, 우리, 우리, 우리. 여러분, 얼마나 간사해요? 하나님밖에 없다고 찬양하고 고백하지만 결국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고야 말겠다는 결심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전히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고 자신을 주장하고 자신의 선을 자랑하고, 그러니 실망뿐이죠. 왜? 나는 이러니 너는 왜 이렇게 하지 않으니? 나는 이것도 하고 나는 이것도 하고 나는 이것도 하는데 너는 왜 이것도 하지 않니? 나는 성가대도 하고 나는 차량 봉사도 하고 나는 주방도 하고 뭣도 하고 뭣도 하는데 너는 왜 아무것도 안 하니? 이러니 이러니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좌절과 절망 속에 원망하기도 합니다. 알아주지 않는다고 자신의 진정성을 몰라준다고 하소연합니다. 결국 자신의 의를 드러낼 뿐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 우리가 사람을 의식하거나 사람 앞에 자랑하지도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을 누구보다도 잘 아신 주님께서, 주님께서 우리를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도 말은 이렇게 하지만 되게 저도, 저도 그래요. 저도, 저도, 저도 그래요. 저도. 장로님들이 장로 일을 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순간, 권사님들이 권사님 일을 하고 있다고 내세우는 순간, 안수 집사님이 안수님 집사로서 일을 하고 있다고 내세운 순간, 다른 사람을 향하여 손가락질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직분은, 모든 직분은 다 봉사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일을 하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 닮아가려고. 예수님 닮아가려고. 우리가 공부하고 학습하고 성경 읽고 왜 그래요? 예수님 닮아가려고. 저도 우리 이부 예배 끝나고 우리 이 목사님한테 와, 신약 통독 다 마감됐어요. 야, 너무 기뻐요. 필사 다 정리됐대요. 다 사람들에게 끝났대요. 구약 해야 되겠대요. 너무너무 좋아요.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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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읽어요? 왜 써요? 예수 닮으려고, 예수 닮으려고, 예수 닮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뭐를 닮으려고? 예수님의 뭐를 닮으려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하죠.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온유하고 겸손을 배우려고. 여러분, 강성교회 와서 뭘 배우고 싶은 거예요? 자기 주장하고 싶은 거예요? 교회가 그런 거예요? 아니에요. 교회는 온유를 배우고, 교회는 겸손을 배우는 거예요. 교회는 온유하고 겸손을 배우는 거예요. 주장하고 싶으면 세상에 나가세요. 교회는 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 아니에요. 예수님 마음. 온유한 것, 겸손한 것, 이것 배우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 배우려고. 이것 배우려고 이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배워서 뭐 하려고요? 배워서 세상 섬기려고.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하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 그 신실하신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 그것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게 마리아예요, 마리아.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을, 예수님의 머리와 발에 그냥 부어버리는 헌신적 사랑 말이에요. 헌신적 사랑. 자신을 가지고 있던 가장 귀한 것을 자신이 직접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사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원하시는 그분 앞에 내려놓는 사랑 말이에요. 사랑. 그거를 배우려고 교회에 옵니다. 그거를 배우려고. 왜? 우리 중심에 하나님 계시니까, 하나님 계시니까, 하나님 계시니까. 이래야 나눠줄 거 아니에요. 이래야 나눠줄 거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복음을 전하는 데 선한 발걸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 길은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것은 아니에요. 더욱이 자신의 공로나 업적을 내세우는 것은 더더욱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 복음을 전하는 거래요. 복음을 위탁받는 자의 삶이 복음 전하는 도구가 되기를 그래서 소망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이 일에 헌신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가 그 일에 헌신됐으면 참 좋겠어요. 참 좋겠어요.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는 것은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복음. 여기에 소망이 있어요. 소망이. 하나님의 복음이 저와 여러분을 그래서 다 지배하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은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의 메시지요. 구원의 소식이잖아요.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어야 너와 내 집이 구원받습니다. 이 복음을 어떻게 전하라고요? 목숨까지도 목숨까지도 목숨까지도.
방송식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코드가 잘 안 맞아서 그래요. 걱정하지. 성질 내지. 온유하고 겸손해야 돼요. 성질 내면 안 돼요. 첫째가 뭐라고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 이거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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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둘째는 뭐라고요? 셋째는 뭐라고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이거. 하나, 둘, 셋. 이 복음을 가지고 이렇게 전하래요. 전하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런 의미에서 자랑할 분은 누구예요? 우리가 자랑할 분. 예수님밖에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밖에. 주 예수보다도 귀한 분은 없다고 했잖아요. 없다고. 이 세상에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분이 예수님이래요. 부귀와 명예와 권세도 그분과는 바꿀 수 없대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죽기까지 목숨을 아끼지 않는 그분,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우리의 왕이시래요. 구주시래요. 그러므로 세상의 유혹과 핍박이 아무리 몰려온다 할지라도 주님을 섬기는 마음은 변치 않고 주님만을 자랑하겠습니다. 주님만을 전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동안은 씨씨엠을 불렀는데요. 오늘은 찬송가 한 곡을 제가 선택했습니다. 이 찬송은 우리 박요일 목사님의 평생의 목회의 찬송가이기도 하죠. 주 예수보다도 귀한 분은 없습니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습니다. 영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않겠습니다. 세상 즐거움 다 버려보겠습니다. 세상 자랑도 다 버려보겠습니다.